띵동 하길래 나가보니까 옆집 사는 남자분인데 등기부 떼봤냐고 하더래요. 응? 집에 <laughs> 걸려있다는 거예요. 근데 <laughs> 가 돼 있다는 게 어떤 의미지? 설마 2억 4천 다 못 받는다는 건가? 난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김메이의 법세권의 저는 메이 김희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서 많이 진행하는 소송 중에 하나인 임대차 보증금 반환 소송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싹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차 보증금 반환 소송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살면서 소송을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분들이에요. 변호사를 만날 이유도 없고 조용히 사시다가 갑자기 날벼락을 맞으셔서, 근데 우리가 전세보증금이 거의 전 재산인 경우가 많잖아요. 갑자기 이런 일을 당하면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물어볼 것도 없고 너무 당황하시는 거죠. 제가 보기에 사업이나 특별한 직업 아니고서는 범죄 안 저지르고 사는 평범한 사람들이 소송에 말릴 수 있는 거는 딱 두 개, 교통사고랑 임대차 보증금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제가 했던 실제 사건 하나를 같이 처음부터 걸어가 보면서 체험하듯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분이 처음에 저희한테 찾아오셨을 때 실제로 굉장히 예쁘신, 주변에 결혼 안 한 남자분들이 있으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정말 괜찮은 30대 초반 여성분이었어요. 제가 이분 성함 공개는 못하니까 살짝 바꿔서 채영씨라고 할게요. 채영씨가 집주인 아저씨한테 문자 보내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전세 사기다, 보증금 날린다, 뭐 이런 거 뉴스에 나오기는 하지만 그게 자기 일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전세 들어간 사람은 없잖아요. 처음에 안녕하세요, 임대기간 만료일에 퇴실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집주인이 알았다고 합니다. 부동산에서 연락할 거라고. 그래서 채영 씨는 이제 새로 이사갈 집도 알아보고 신한은행에서 전세 대출 받으셨었는데 거기도 이제 다시 연락하고 이삿짐 업체도 알아보고 착착 준비를 합니다. MBTI가 J타입이시래요. 굉장히 꼼꼼한, 나중에 보니까 자료도 엄청 엑셀로 정리를 잘 해놓으셨고, 근데 저도 J거든요. 그리고 며칠 지났나? 채영 씨가 집에 있는데 띵동 하길래 나가보니까 옆집 사는 남자분인데 등기부 떼봤냐고 하더래요. 응? 채영 씨도 처음에 그 집 들어갈 때는 등기부 확인 당연히 했죠. 근데 나는 이제 좀 있으면 이사 나갈 건데 갑자기 등기부를 왜 떼지? 싶었는데 그 옆집 분 말이 집에 압류가 걸려 있다는 거예요. 이게 다가구 주택이었거든요. 호수별로 등기가 되는 게 아니라 전체가 다 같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제 옆집 남자분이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채영 씨가 놀라서 등기부를 떼봤죠. 진짜 가압류, 압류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압류가 돼 있다는 게 어떤 의미지? 안 좋은 건 확실한데 지금 내가 뭐 바로 집에서 나가야 된다는 건 아니잖아.
그럼 내 보증금은 어떻게 되지? 설마 2억 4천 다 못 받는다는 건가? 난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가 글자는 읽을 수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나한테 무슨 의미인지 뭘 해야 되는지 바로 알기는 어렵잖아요. 채영 씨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집주인한테 전화를 합니다. 근데 이분이 전화를 계속 안 받아요. 그 사이에 건물 주민들이 모여가지고 단체 톡방을 만들었고 채영 씨도 초대받아서 거기에 들어갔는데 뭔가 주민들끼리 계속 얘기는 하는데 분명한 게 하나도 없고 좀 답답하죠. 그렇게 한 2주일인가 지났는데 갑자기 단체 톡방에서 누가 등기부를 올려줬는데 집이 경매에 넘어갔다는 거야. 그래서 등기부를 떼보니까 정말 이미 경매 개시 결정 이렇게 등기가 돼 있는 거죠. 아니 경매는 또 무슨 소리지? 진짜 나는 이제 집에서 나가야 되나? 아니면 내 돈을 돌려받으려면 나도 경매에 참여를 해야 되나? 뭔가 그래야 될 것 같죠? 그다음에 3월 21일에 이제 이분이 나가기로 돼 있었는데 그때 나갈 때까지 경매가 돼버리면 내 돈은 받을 수가 있는 건가? 누구한테 받아야 되지? 집주인한테 계속 전화를 했는데 겨우 연결이 한 번 됐었거든요. 이 경매는 대체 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그냥 내가 사업하다가 이자가 좀 밀려서 그런 건데 곧 해결돼. 뭐 걱정 안 해도 돼요. 같이 그 사업하신 동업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이자를 밀려가지고 내가 엄하게 피해를 보고 있다 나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래요. 그렇게 듣고 나니까 뭔가 임대인도 일부러 그러는 것 같지는 않고 좀 안쓰러운 생각도 들고 좀 그렇죠. 근데 이제 채영 씨가 아 그래 그러면 그건 알겠고요. 저는 3월 21일에 나가야 되니까 보증금 반환은 그날 해주시는 거 맞죠? 이렇게 하니까 집주인이 그거는 새 임차인이 들어와야만 해줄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나는 지금 내줄 돈이 10원도 없다. 새 임차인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얘기냐고요. 채영 씨는 지금 이사 가려고 다음 집 계약도 해놨고 준비를 다 해놨는데 새로 가는 집 계약금도 지금 날릴 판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채영 씨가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신 거예요. 단톡방에 주민분들도 다 입장이 조금씩 다르니까 얘기가 좀 너무 안 통하는 부분이 있고 계속 고구마 100개 먹은 상태가 되니까 변호사 도움을 지금이라도 받아야 되겠다 하고 오신 거죠. 오실 때 서류를 정말 잘 챙겨가지고 오셨어요. 임대차 계약서, 등기부등본, 그리고 뭐 임대인과 주고받았던 문자들, 통화 녹취 파일들 이런 것들. 근데 제가 해보면 의뢰인이 정리를 잘 해가지고 오시고 소통이 잘 되면 그만큼 소송이 빨리 되고 잘 됩니다. 일단 제가 현 상태부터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우선 압류 보면 권리자 국이라고 돼 있죠. 국은 국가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임대인이 세금 체납을 너무 많이 해서 국가가 재산을 압류를 한 거고요. 경매 개시 결정이 돼 있는 거는 원래 을구에 보시면 채권 최고액 9억 6천 근저당 설정해놨던 채권자 은행이 있었죠. 임대인이 이자를 너무 안 내니까 연체를 시키니까 은행에서 경매 신청을 한 거다.
채권 최고액을 통상 120% 잡으니까요. 대출 자체는 맥시멈 8억까지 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경매 개시 결정이 됐다는 거는 임대인이 뭐 계속 자기가 경매는 해결하겠다 이렇게 하긴 했었는데 만약에 처리를 못한다 그러면 집은 경매에 넘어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채영 씨도 거기에 참여를 해야죠. 보증금 반환 채권 가지고 있는 걸로 권리신고하고 배당 요구해야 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채영 씨가 좀 워낙에 좀 마음이 선한 분이다 보니까 아, 임대인이 새 임차인 들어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하는데 어떡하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지금 등기부에 경매 개시 등기가 돼 있잖아요. 이 상황에 어떤 임차인이 들어오겠냐고요. 쉽지가 않죠. 상황 장기화는 필연적인 상태다. 계속 기다려봤자 이미 이 상황에서는 상황 해결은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꼭 이사를 가셔야 되는 상황이면 임차권 등기 명령부터 받아야 됩니다. 만약에 이미 이사 날짜가 잡혔고 그쪽에 계약금 물어낼 상황도 아니다. 그러면 이사를 가야 되잖아요. 그런 상황이면 빨리 임차권 등기부터 해놓고 가야 대항력이 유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경매가 해결되든 안 되든, 그리고 경매에서 일정액을 받든 못 받든 어차피 임대차 보증금 반환 소송은 하는 게 맞는 게, 일단 경매에서 다 건질 수도 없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임대보증금 말고도 손해가 많잖아요. 만약에 이사 가고 나서도 몇 달 늦게 받았다. 그러면 그동안에 이자도 있는 거고 변호사 비용도 사용하신 거고 임차권 등기 명령도 자기 돈 들여서 하신 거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전액 보상 받으려면 소송을 해야 커버가 되죠. 지급명령이나 가압류도 할 때 있는데 이 사건에서는 별로 필요 없으실 것 같다. 왜냐면 비용이든 노력이든 제일 아끼는 전략적인 소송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건 다 빼고, 근데 가압류 같은 보전조치가 필요한 상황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당요구, 임차권 등기명령, 민사소송, 가압류 등등 필요한 절차를 설명을 다 해드렸어요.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전세 피해에서 취할 수 있는 민사조치고요. 그리고 하나 더 하자면 사건을 봤을 때 그 소송 비용은 대충 얼마나 나올 것 같고, 나중에 승소하면 법원에서 변호사 비용을 상대방이 물어주도록 하거든요. 그것도 소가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지금 보증금 규모를 봤을 때 대략 얼마 정도 받으실 것 같다. 뭐 2억 4천이면 한 1,000만 원 좀 넘어요. 이런 부분도 모의 계산을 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지나가는 말로 제가 보증보험은 안 들어놓으신 거 맞잖아요? 이렇게 물어봤죠. 왜냐면 보증보험 들어놨으면 임대인이 안 줘도 보증보험에서 받을 수 있으니까 임차인 입장에서는 저희 사무실에 오지도 않으셨을 거고, 그래서 지나가는 말로 물어본 건데 채영 씨 말이 결론적으로는 안 든 게 맞대요. 과정을 들어보니까 처음에 계약할 때 보증보험 얘기가 나와가지고 임대인이랑 임차인이 반반씩 보증보험료를 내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임대인이 뭐 토탈 200만 원 정도 나온다 견적이 그랬다는데, 그것도 뭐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거를 100만 원씩 내가지고 보증보험을 들기로 했대요. 임차인이 혼자 부담할 수도 있는 건데 집주인이 선뜻 반을 내준다고 하니까 고맙잖아요. 채영 씨가 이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100만 원을 보내드렸죠. 근데 그 돈을 홀랑 받아가지고 챙기고 보증보험을 안 들어놨다는 거예요. 어?
이거는 좀 이상한 거거든요. 사람이 돈이 없으면 세금도 못 낼 수 있는 거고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죠. 그다음 사업하고 그러다 보면 빚을 못 갚아서 압류가 들어올 수도 있고 이런 건데, 보증보험료를 그 200만 원 견적도 너무 센 것 같고요. 아무튼 그거를 굳이 내준다고 하면서 절반을 받아가지고 날름했다? 이거는 뭔가 고의적이고 좀 이상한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좀 알아보니까 다른 세대들도 다 그렇게 보증보험료를 100씩 50씩 이렇게 뜯긴 거예요. 그중에 실제로 보증보험 들어준 데도 있긴 있는데 거의 몇 군데 없고, 그리고 또 하나 이상한 게 임대 목적물은 여기가 서울이었거든요. 근데 집주인 주소지가 수원인데 반지하로 돼 있어요. 여러 세대가 사는 큰 건물이란 말이에요. 그런 건물을 서울에 갖고 계신 분이 반지하방에 사시는 거예요. 전화번호도 계속 바뀌고 나중에는 아예 그분이 파산 신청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케이스가 아니고 완전 사기라고 봐야 되죠. 임대인 자체는 빠지고 그 뒤에 다른 조직이 있을 수 있는. 그래서 이분 사건은 형사고소도 진행했습니다. 전세 사기도 사기니까 사기죄로 고소를 한 거예요. 원래 임대차 보증금은 민사 절차만 하는 게 통상적인데 이런 전세 사기 사건은 형사고소도 해야 압박수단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일단 임대인 소재를 파악해야 되니까요. 연락이 너무 안 되니까. 결국에 임차인 소재는 파악 안 됐지만 임차권 등기는 잘 하고 임대보증금 반환 소송도 잘 마무리되고 전부승소로 끝났고요. 전체적으로 소송이 마무리가 잘 됐고 채영 씨가 액션을 좀 빨리 하신 편이기 때문에 순위도 괜찮았어요. 그래서 지금 경매 절차 통해서 집행하는 과정에 있는 상황인데 조만간 해결이 완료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임대차 보증금 반환 소송과 임차권 등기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실제 사건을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뤄봤습니다. 질문을 댓글이나 여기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겁의 시간이 흐르고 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좀 더 경찰이 집주인 아저씨 잡았어요.
수원까지 잡으러 몇 번이나 갔었는데 아직 못 잡았어요. 경찰에서도 나름대로 애를 많이 쓰셨어요. 원래 수사중지 상태로 방치된 케이스 많거든요. 경제 사건은 특히나 경찰에서 기피하는 것도 있고. 근데 이거는 담당 수사관이 정말 진짜 진심으로 애를 많이 쓰셨는데 아직 못 잡았어요.
임대인 못 잡았는데 소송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처럼 상대방이 소재 파악이 안 되는 경우에 마냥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 공시송달이라는 게 있거든요. 좀 오래 걸리기는 하는데 가능한 방법이고, 어떻게든 보증금 지켜내는 게 제일 중요하고 경매를 해야 되니까 수단을 가리지 않고 좀 남들이 하기 전에 빨리 액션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이런 일 당했을 때 주의점 같은 게 있을까요?
나는 개인적으로 엄청 속상했던 경우가 임대인 측에서 다들 사정이 어렵다고 하니까 근데 그게 진짜인 경우도 있고 꼼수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임차인이 안쓰러워가지고 사정을 좀 봐주겠다고 연장을 계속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면 만기일이 좀 애매해지거든요. 이게 만기가 돼야 소송을 할 수가 있는데 소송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그러니까 연장을 해주더라도 좀 정확하게 딱 날짜를 정해서 해야 되는데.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임차권 등기가 완료 딱 되기 전까지는 이사를 가면 안 돼요. 짐을 일부 뺄 수는 있지. 근데 비밀번호는 알려주면 안 되거든요. 어떤 경우 있었냐면 비밀번호를 이제 하도 알려달라고 하니까 알려줘 버렸는데 임대인이 비번을 싹 바꿔버린 거야. 그러니까 점유가 완전히 상실돼 버렸어요. 이런 경우에는 임차권 등기도 안 되고 대항력도 상실이에요. 근데 전세보증금이라는 게 진짜 큰 돈이잖아요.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좀 잘 알아보고 해야 돼요. 꼭. 집에 왜 와? <laughs> 같은 건물에 살았어요?
아, 네.
아, 근데 똑똑만 하는 거지.
아, 문 열고 들어와요.
문을 열고 들어와? 근데 그런 경우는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말고 최대한 뭐 협조는 당연히 해줘야 되지. 근데 그 시간을 정해가지고 만나야 되지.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는 거는 바람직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임대인분들 중에서 아, 이거는 진짜 내가 본 케이스인데, 그러니까 임차를 줬으면 그 공간에 대한 권한을 넘긴 거예요. 그럼 자기는 들어올 수가 없는 거잖아. 근데 그거를 그냥 계속 들어와가지고 쓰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건 이제 상가였는데 상가에 있는 사무실에 뭐 회의실 같은 게 많은데 주말에는 뭐 아무도 없으니까 비어 있잖아요. 들어와가지고 그냥 쓰는 거야. 남의 그 임차 준 공간에 자기가 거기서 회의를 <laughs> 하고 거기 뭐 탕비실에 다 먹을 거 꺼내 먹고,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런 식으로 집에 들어오면 주거침입이에요. 철컹철컹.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